안녕하세요. 이브스토리입니다. 오늘은 감사한 분께 작은 정성으로 마음을 전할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만들 샌드위치는 간단하면서도 야채가 풍성하게 들어가 건강하면서도 신선하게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랍니다. 그리고 곁들일 컵과일도 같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찬찬히 샌드위치 재료 준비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양상추는 손으로 뜯으면서 지저분한 겉잎은 떼어냅니다. 그리고 난 다음 찬물에 담궜다 깨끗한 물에 두세 번 헹궈줍니다. 그런 다음 물기가 완전히 빠지도록 탈수를 하거나 채반에 엎어놓습니다. 오이는 돌기 부분을 소금으로 문질러 씻기도 하는데요. 저는 감자칼로 돌기 부분을 깎아버리는 게 더 편해서 이 방법을 사용한답니다. 그리고 양쪽 꼭지 부분을 잘라줍니다. 흐르는 깨끗한 물에 오이를 세척해주면 됩니다. 물기를 제거한 오이의 반을 잘라서 감자칼로 오이의 단면이 넓게 나오게 깎아줍니다. 가운데 씨 부분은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가능한 물기도 제거해줍니다. 이제 샌드위치 햄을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 구워냅니다. 샌드위치 햄은 얇으니까 타지 않도록 불세기는 중불로 해주세요. 한쪽 면이 노릇하게 익으면 샌드위치 햄을 뒤집어줍니다. 햄이 다 익으면 꺼내서 식혀놓습니다. 이제 깨끗이 씻은 토마토의 꼭지를 제거하고요. 통째로 단면이 보이도록 적당한 두께로 썰어주세요. 샌드위치에 들어갈 토마토는 물기가 적은 단단한 걸로 신경 써서 준비해줍니다. 토마토까지 썰어 속재료 준비가 끝나면 이제 소스를 만들어줍니다. 소스를 만들 그릇을 준비해주고요. 저는 샌드위치 다섯 개 정도 만드는데 양파 반 개를 다져서 넣었는데요. 식성에 따라서 양파 양은 줄이거나 늘려도 괜찮습니다. 다져놓은 양파 넣어주고요. 마요네즈는 넉넉히 담뿍 네 큰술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식여자 한 큰술도 넣어주고요. 메이플 시럽을 두 큰술 정도 넣어주는데요. 없으면 올리고당을 넣어주어도 되고요. 양은 식성에 따라서 맞춰주면 됩니다. 아이들은 이 정도 소스로도 맛이 괜찮고요. 저는 어른들 입맛에 맞춰서 여기에 연겨자를 반 큰술 정도 더 넣었답니다. 이제 잘 섞어주면 소스 만들기도 다 된 겁니다. 간을 보고 부족한 맛은 더 넣어주면 됩니다. 샌드위치를 만들어 바로 포장을 하기 위해 먼저 유산지를 깔아줍니다. 저는 유산지 크기가 작아서 두 장을 겹쳐서 사용했는데요. 유산지 위에 빵을 하나만 올려줍니다. 그리고 소스를 구석구석 골고루 발라주세요. 그런 다음 샌드위치 햄을 올려주고요. 그 위에 치즈, 그리고 토마토, 준비해둔 오이도 차곡차곡 올려줍니다.
양상추는 여러 겹을 겹쳐서 두껍게 올려주세요. 샌드위치 위를 덮어줄 빵도 소스를 골고루 발라줍니다. 그리고 샌드위치 뚜껑을 덮어서 살짝 눌러주세요. 자, 이제 샌드위치를 포장해 볼 건데요. 유산지로 감싼 다음 좀 짱짱하게 당겨줍니다. 그리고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옆면도 유산지를 잘 모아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테이프를 붙여주는데 좀 당겨서 짱짱하게 붙여줘야 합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식으로 접어서 당기면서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이제 진짜 다 되었습니다. 빵칼로 자르면 유산지 부분을 자를 때 훨씬 쉽게 잘리고요. 일반 칼로는 처음 유산지를 자를 때 조금 더 신경 써줘야 합니다. 반을 가른 샌드위치를 포장해 줄 건데요. 샌드위치를 자를 때 칼로 잘리지 않는 밑부분의 유산지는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 이제 샌드위치를 일회용 포장용기에 넣어서 감사한 분께 간식 배달을 갈 거예요. 샌드위치 포장용기는 인터넷이나 다이소, 마트 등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답니다. 움직이는 동안 샌드위치 뚜껑이 열리지 않도록 잘 닫아주고요. 이제 샌드위치에 곁들일 작은 컵과일을 만들어 볼 거예요. 과일은 식초를 넣은 물에 담궈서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빼줍니다. 씻어서 준비해 놓은 과일컵에 골고루 섞어서 과일을 담아줍니다. 과일을 다 담아주고 난 다음에는 뚜껑을 덮어주면 되는데요. 너무 간단해서 만들었다기보다는 그냥 담기만 하면 된답니다. 샌드위치 만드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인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